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 이어서 주총회 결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총회에는 어, 어, 주주들이 모여서 의결권을 행사하게 되는데, 자, 의결권이라고 하는 것은 주주가 어, 총회에 출석해서 결의에 참가할 수 있는 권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결의권은 어, 주주의 권리 관련해서 이게 뭡니까? 이거는 공익권입니다. 그래서 주주의 권리 어, 이야기할 때 자위권하고 공익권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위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 배당이라든가 이익, 이익 관련해서 그런 거 받는 게 어, 자위권이고, 공익권은 의결권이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공익권이고 어, 주주의 어떤 고유권이고 주식과 분리해서 양도가 불가능하겠죠. 예컨대 주식과 양도해서 의결권을 따로 준다든지 그건 있을 수 없겠죠. 그 다음 재산권적, 그 다음에 비재산적 권리다. 인격권적 일신전속적 권리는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자, 의결권의 수는 원칙적으로 한 주 일 의결권주의, 어, 한 주당 하나의 의결권이 인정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약에 어떤 의안에 관련해 가지고 가부동수다, 찬성과 반대가 똑같다, 백 표 대 백 표다. 그럴 때 의장이, 즉 이때 의장이 어, 이 사람 편을 들을 건지 찬성의 편을 들을 건지 부정, 부정, 어, 부정편을 들을 것인지 이런 경우는 어, 인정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한 주당 한 주 의결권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어, 의장에게 주주의 의장, 어, 의결권을 줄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무의결권 주식. 자, 무의결권 주식은 자, 우선 주식에 대해서 정관으로 의결권을 제한한 주식, 즉 우리가 한 주당 한 주의 의결권이 있지만 의결권이 없는 주식이 어떤 거냐 그 말이죠. 그래서 자, 무의결권 주식을 만들, 두는 이유는 뭐냐면, 자, 주주는 어, 여러분들 주총에 참석해가지고 사사건건 가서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회사 경영에 간섭하겠습니까? 안 하겠죠. 대부분 주식을 샀다가 짧은 기간에 샀다, 짧은, 어, 저기 샀다가 짧은 기간에 많이 오르면 팔고 나오겠다. 단기 투자에 더 관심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수익만 노리는 경우가 있고요. 경영인은 자, 의결권 수가 적어지기 때문에 자기의 자기의 어떤 그 지배력의 감소가 없겠죠. 왜냐하면 주식을 새로 발행하더라도 무의결권 주식을 발행하게 되면 기존에 자기가 의결권 주식 수에서 자기가 차지하고 있는 포지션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즉 회사에 새로 돈이 들어오더라도 변함이 없기 때문에 기존 그대로 지배력을 행사할 수 있지만, 어, 만약에 새로운 주식이 의결권 행사, 의결권이 가능한 주식으로 주식을 발행하게 되면 불안해지겠죠. 예컨대 자기가 어떤 회사의 주식, 회사의 삼십삼 퍼센트 주식을 갖고 있는데 새로 주식을 발행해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그 비율이 낮아진다. 자기가 전, 어, 회사 주식의 이십 퍼센트밖에 갖고 있지 않다. 그러면은 굉장히 경영에 위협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염려 없이 무결준, 어, 무의결권 주식을 발행함으로써 회사의 경영함에 있어서 자본을 갖고 들어오되 지배구조에 영향을 받지 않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회사는 정족수 미달에 따른 주총 불성립을 예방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의결권 주식은 발행 주식 총수에 산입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까 우리 말한 것처럼 보통 결의 같으면은 어, 참석한 주주가 이분의 일 이상 찬성해서 그게 전체 발행주식 총수의 사분의 일 이상이 되어야만 통과가 되는데, 이때 발행주식 총수 사분의 일, 전체 발행 총수 중에서 무결, 무의결권 주식은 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요것만 발행주식 총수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회사를 운영함에 있어서 더 쉽게 운영할 수 있겠죠. 그러한 점에서 서로가, 어, 수요가 맞고 서로가, 어, 충족이 되기 때문에 이런 무의결권 주식이 인정이 되고요. 자, <clears throat> 다만 이제 발행은 어떻게 되냐면 정관에 기재가 돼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이상만, 사분의 일 이하만 발행이 됩니다. 그래서 무한정 발행이 되면, 자, 무의결권, 의결권 주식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무의결권 주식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 주식을 가지고 이 백 퍼센트 주식 수의 만큼의 의결권을 행사한다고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무의결권 주식을 무한대로 발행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즉 어떤 특정 주주가, 특정 주주가 자기 지배력을 그대로 유지한 채 무한대로 이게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게끔 하는 게 아니고 사분의 일 이하만 발행한다. 그래서 자, 회사의 자본, 회사의 주식이 백만 주면 이십오만 주까지만 무의결권 주식으로 발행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어, 무의결권 주식은 원칙적으로 의결권이 없죠. 자, 의결, 어, 종류주총의 의결권 행사는 이제 일체에서 결정하는데 원칙적으로 무의결권 주식은 인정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종류 주주총회라고 하는 거 있는데, 종류 주주총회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특정한 사항에 대해서 특정한 종류의 주식에게만 손해가 발생할 경우는 그 종류의 주식에도, 어, 주식, 어, 주주의, 어, 찬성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배울 거고요. 자, 이러한 의결권의 제한으로서 창립총회라든가 종류주총의 특수결의 우선적 배당을 하지 않는다는 결의, 이런 경우, 자, 내가 회사의 의결권을 행사하지 않는 것은 너희들이 나한테 우선적으로 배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차-, 의결권을 행사하지 않고 나는 더 많은, 어, 배당 수익을 누리겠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배당 수익을 안 해준다, 나, 나 안 해주겠다라고 하면 내가 굳이 이것을 너하고 의결권 행사하지 않을 수, 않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때 이때부터 다시 의결권이 부활합니다. 그렇지만 또 다시, 다시 의결권, 저기 배당을 먼저 해주겠다라고 하면 그때 가서 또 의결권이 없어지죠. 그래서 이런 거는 무의결권 주가, 어, 무의결권 주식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수종의 주식에서 배웠기 때문에 복습하는 내용입니다. 자, 의결권이 제한된, 제한되는 주식인데, 자, 자기 주식, 자기 주식이라는 건 뭐, 뭐라고 그랬죠? 회사가, 어찌됐든 회사가, 어, 회사가 자기, 자기 회사 주식을 사들인 주식, 이것을 자기 주식으로 합니다. 자기 주식은 의결권이 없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하면 만약에 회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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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컨대 회사의 주, 대주주가 십, 일대 주주가 십 퍼센트 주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 대표는 아주 작게 갖고 있어요.
미미한데, 자, 이 회사가, 이, 이 회사가 대주주이기 때문에 경영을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 회사가 어떻게 하냐면, 자, 회사가 우리, 어, 주식을 사들이자 해가지고 주식을 팔십 퍼센트를 사들입니다. 그러면 회사 돈은 뭐죠? 결국은 주주가 냈던 주주, 그 주주의 그 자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본금 가지고 만약에 이익 배당 가능한 금액이 아니면, 여러분들 이미 배웠습니다. 회사는 원칙적으로 자기 자본, 그 회사의 자본금으로 주식을 살 수 있다, 없다? 없다. 다만 뭐다? 이익으로 하는 경우, 이익 소각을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상환 주식이라든가 상환 주식도 이익으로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익으로만 소각, 이익으로만 사들이기 때문에 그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백사십일 조 다섯 가지의 예외적인 사항을 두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 어 저기 회사가 자기 자본금을 가지고 팔십 퍼센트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팔십 퍼센트의 의결권 인정해버리면 이 십 퍼센트는 자기 십 퍼센트 갖고 몇 퍼센트 권리를 행사, 권력, 권력을 행사합니까? 구십 퍼센트만큼의 권력을 행사하는 결과가 되죠. 그래서 회사가 취득한 자기 주식은 원칙적으로 의결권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상호주. 자, 상호주는 이 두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가 있는데, 자, 서로가 보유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 자, A 회사가 B 회사의 십오 퍼센트 갖고 있고 B 회사는 A 회사의 주식을 이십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 십 퍼센트까지만 허용이 되기 때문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즉 오 퍼센트와 십 퍼센트는 또 의결권이 행사가 안 됩니다. 이걸 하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만약 이걸 허용해주게 되면 서로, 서로 주식을 서로 사주는 거죠. A, B. 그러면 회사가 자기 주식을 사지 못하게 하는 것을 탈법적으로 악용하는, 악용하는 거게 되겠죠. 그래서 자, A 회사가 자기 회사 주식을 못 사기 때문에 B한테 우리 회사 주식을 사달라. 또 B는 어, A 회사로 하여금 자기 주식을 사달라. 이렇게 서로 보유하고 있으면서 서로 의결권 행사를 합니다. 만약 의결권을 행사하게 하면은 A 회사, B 회사가 짜고 마음대로 의결권 행사하면서 지장이 없겠죠. 마음대로 회사를 주물거리고, 주물럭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 자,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주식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십 퍼센트 이상의 주식은 의결권이 없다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상호주는 방금 말씀드렸고, 그 다음 특별관계, 이해관계 있는 주주. 자, 특별 이해관계가 있다든지 그런 경우는 그 주주는 의결권에서 빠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주주는 자기의 이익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경우는 특별 이해관계에 있는 주주는 빠지게 됐다. 그래서 이제 특별 이해관계 개념이 뭐였는데 이건 학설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특별 이해관계로 인정하지 않는 예로는 뭐냐면 이사 감사의 책임 면제, 이런 경우는 해지가 된다는 건 뭐냐면 이때는 의결권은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컨대 자기가 주주이면서 자기가 주주 삼 퍼센트 갖고 있으면서 이사이기도 합니다. 자, 이사 감사의 책임은 뭐죠? 총주주의 동의입니다. 총주주의 동의이기 때문에 몇 퍼센트? 백 퍼센트의 백 퍼센트의 어, 어, 백 퍼센트의 어, 저기 찬, 찬성표가 필요한데, 이때 자기가 이사가, 이사이면서 주주인 경우 삼 퍼센트가 갖고 있는 경우는 만약 이 사람을 권리 행사하지 못하게 되면 자기는 평생 책임을 면제받지 못하는 경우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는 해제한다. 영업양도, 영업양수, 경영위임, 그 다음에 이사의 경업승인, 이사의 보수, 이런 경우는 전부 보다 이런 경우는 의결권을 행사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의결권 행사가 가능한 경우입니다. 자, 의결, 어, 효과를 보게 되면 의결권 행사 불가는 출, 출석 의결권 수에 불산입하고 발행주식 총수에는 산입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이제 주, 만약에 이걸 위반하게 되면 주주총회 결의 취소 사유가 되고요. 감사 선임할 때는 삼 퍼센트 이상을 가진 주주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자, 주주총회가 있고 주총이 있고 이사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사가 있습니다. 자, 주총에서 예컨대 어, 주총에서 자기가 이 회사의 주식을 오십, 오십 퍼센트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대주주이면서, 주주이면서 이사회의 이사가 될 수도 있겠죠, 자기가. 그러면서 뭘 하냐면 자기가 이사회 때문에 이사이고 이사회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행위를 견제받지 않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주총에서 감사를 자기한테 굉장히 호의적인 사람으로 감사를 앉히려고 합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감사가 이사를 견제해야 된다는 본래의 임무에 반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주총에서 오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주주라도 감사 선임할 때는 삼 퍼센트만 행사를 해라. 나머지 사십칠 퍼센트 권리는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 권리만 행사하게 되면 이때 주주총회 대주주 오십 퍼센트라든가 이렇게 크게, 어, 갖고 있는 주주가 감사는 비교적 간섭을, 어, 저기 할 수가, 어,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을 선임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감사가 이 사람들 견제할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만 감사의 본래의 기능에 충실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당연히 그런 뜻이라는 거. 그래서 삼 퍼센트를 초과하는 주식에 대해서는, 어, 감사 선임에 있어서는 의결권이 없다. 중요한 사항입니다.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무의결권 주식은 공탁하지 않는 경우. 자, 무의결권 주식은 어, 주주를, 주주의 권리를 행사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했죠? 그 주식을 가지고 와서 내가 주주다라는 것을, 어, 주주명부라든가 주주의 자기 이름이 등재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어, 공탁을 해야 되는데 공탁하지 않는 경우는 주주로서 인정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의결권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주주명부 폐쇄기간 중에는 전환된 주식의 주주. 자, 주주명부 폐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권리를 행사할 주주를 정하기 위해서, 어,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주주명부 폐쇄기간 중에는 명의개서를 하더라도 새로 주식을 양수받은 사람이 그 사람의 주주로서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의결권이 인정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어, 그림을 그려봤는데, 의결권이 인정되지 않는 주식은 무의결권 주식, 무의결권 주식 전체 발행 주식 몇 프로에 사분의 일 이하만 발행할 수 있다. 자기 주식 이런 경우는 안 되고, 상호보유 주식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의결권 행사가 제한되는 주식은 특별 이해관계인의 소유 주식 이런 경우 제한되고, 감사 선임 시 삼 퍼센트를 초과하는 주식에 대해서는 어, 그 저기 어, 권한이 행사할 수 없다. 의결권 행사를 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자, 의결권 행사 방법은, 자, 어, 먼저 이 기명 주식은 예, 자기 이름이 주주와 어디에 적혀 있다? 주주 명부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 명부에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권리 행사에 있어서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무기명 주식은 어떻게 되죠? 일주 전에 주권을 회사에 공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주다라는 것을, 왜냐하면 무기명 주식은 주식에 누가 주주인지 나타나지 않고, 그 다음에 주권, 어, 저기 주주 명부에도 누가 주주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주주로서 권리를 행사할 자는 그 주식을, 어, 소지하고 있는 자, 따라서 그러한 사람으로부터 주권을 공탁을 받아서 회사에 보관을 하는 거죠. 공유주식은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자, 한 사람이 한 사람의 한 주의 주식에 대해서 A, B, C, D 네 사람이 주식을 한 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A한테 한 주, B한테 한 주, C한테 한 주, D한테 한 주, 전부 한 주씩 줘버리게 되면 이 한 주의 주식을 가지고 몇 개의 의결권이 나옵니까? 네 개의 의결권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한 주에는 하나의 의결권만 인정이 되는데 어떻게 네 개가 나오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여러 사람이 하나의 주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는 누가 그 권리를 행사할 것인지 그 권리 행사할 자를 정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의결권은 <clears throat> 자, 자기 대신에 어떤 사람을 보내서 대리 행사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불통일 행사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식을 만 주를 가지고 있는데 이럴 때, 어, 천 주는 찬성표에 나머지 구천 주에는 반대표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을 통일적으로 all, all 찬성, all 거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일부는 찬성, 일부는 반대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 의결권 행사 방법과 관련해서 이 서면 투표라는 게 있는데, 이 서면 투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서면으로 투표한다는 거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주주총회에 가가지고 주총회장에 가가지고 어, 거기서 주초, 어, 투표를 하는 게 원칙이지만, 자, 어, 주주총회 소집할 때 회사에서 어, 이러이러한 안건에 대해서 투표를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 투표에 대해서 찬성 여부 X, O 뭐 이렇게 쳐가지고 보내십시오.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어, 의사에 반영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보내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서면 투표입니다. 그래서 주주총회 소집 통지할 때 거기에 대해서 오엑스 뭐 찬성 반대 이거를 해가지고 다시 우편을 보내면 그거를 어, 주주의 의사로 간주를 해서 그거를 인정해 주는 게 이게 바로 서면 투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서면 투표 하면은 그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런 경우는 어 저기 어 거기서 구별해야 될 게 이제 서면 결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서면 결의라고 하는 것은 총회를 아예 열질 않고 주주들이 서면으로만 하는 겁니다. 총주주의 서면으로 하는 건데, 서면 투표라고 하는 것은 투표를 나가지 않고 서면에 하겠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투표를 하려면 그 투표, 투표함에 있어서 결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료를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참고 자료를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런 경우는 서면 투표를 하게 되면 주주총회 나간 것과 동일한 효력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의결 정족수에 산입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의결권을 자, 자기가 직접 가서 할 수 있느냐? 자기가 직접 가서만 해야 되고 다른, 다른 사람을 대리시키면 안 되느냐? 가능하다 이거죠. 가능. 왜냐하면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비개성적 성질, 어떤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개성적 성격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런 경우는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주주 자격 제한에서 정관에다가 주주로만 제한한 경우, 주주로만 이, 어, 주주로만 그 제한이 된 경우에 대해서 <clears throat> 뭐 학설은 유효설, 무효설, 제한적 무효설이 있는데 뭐 이거는 뭐 크게 의미가 없는, 없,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다 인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판례도 보면은 이제 유효설 있고 무효설 있고 그러는데, 자, 정관의 주주로 제한한 경우에 그 정관의 효과에 대해서는 이것이 유효로 보게 되면은 회사는 좋겠죠. 회사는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만 주주총회에 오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거죠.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회사는 보호되고, 만약에 이게 무효면 누구나 다 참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주가 보호되는 거고, 그다음 제한적으로는 뭐 <clears throat> 그 주주와 관련이 있는 직원, 어, 그 또는 개인인 경우는 가족, 이런 경우에만 대리행사 가능하도록 하자는 주의입니다. 근데 보통은 다 인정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대리행사의 행사 방법을 보게 되면, 자, 대리권 증명서면을 총회에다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포괄적 위임의 가부, 자, 어떤 어떤 상황에 대해서 네 우리, 우리 대리인이 알아서 다 한 건 한 건 한 건에 대해서, 자, 일 안, 일 안에 대해서는 오케이, 이 안에 대해서는 X, 삼 안에 대해서는 O, 이런 식으로 건건이 이게 하나하나 그, 그 어떤 위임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포괄적으로 위임이 가능하냐에 대해서는 대부분은 이제 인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판례는 이 포괄적 위임을 인정을 해주고 있고, 문제는 자, 본인이 원래 본인이 자, 그 안에 안, 안, 안건에 대해서는 찬성 표를 O를 해라고 했는데 대리인이 와가지고 이거를 X표를 했다. 그럼 이게 무효가 되냐? 그렇지는 않다 이럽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어, 유효하다고 하는 것만 하고, 만약에 이제 본인이 대리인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있겠지만 그 자체는 법률적 효력을 갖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증명서면의 원본 여부는 어, 원본이어야 된다라고 하고 있지만 미리 통지하는 경우는 뭐 사본도 되겠죠. 그래서 이 관련된 게 예컨대 자, 팩스로 팩스로 위임장을 보내준 경우 그것을 어, 믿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이때 판례는 반드시 이게 원본이어야 되기 때문에 인정이 안 되는 거죠. 다만 이제 어, 미리서 회사에 통지했습니다. 내 대신 뭐 어떤 어떤 사람이 내 대신 그 주총에 가겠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수단이 있으면은 그런 경우까지 막을 필요는 없겠다 하는 뜻입니다. 자, 의결권 대리행사의 권위인데, 대리행사의 권위는 소집 통지와 함께 백지 위임장 보내기. 이 소집 통지와 함께 백지 위임장을 보내게 되면 이제 주주가 그 백지 위임장에 도장 찍어서 보내게 되면 어, 주주의 위임장을 반송하게 되면 그런 경우는 이제 대리인의 선임에 대한 승낙이 되는 거고, 이런 경우 회사가 제삼자한테 의결권을 대리 행사하도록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대리 행사 권유가 되는 거고요. 자, 불통일 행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여러 개 주식을 여러 개 갖고 있는 경우에 그 하나하나의 주식에 대해서 통일적으로 자, 백 퍼센트 all 찬성, all 반대 이렇게 하지 않고 일부는 찬성, 일부는 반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런 경우는 회사에 대해서 회의에 어, 삼 일 전에 회사에 대해서 서면으로 그 뜻과 이유를 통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포괄적 통지가 뭐 일회의 통지로 수회의 주총에 대해서 통지할 수 있는가? 긍정설과 부정설이 있는데, 뭐 통설은 이런 경우는 실제상 필요가 있기 때문에, 왜? 한 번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내 모든 정권을 갖고 있으니까 어, 주총에서 의결권을 행사해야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다 싶을 때는 이런 경우는 한 번의 통지로 이 여러 해 수의 주총에 대해서 통지가 가능하다고 보는 유효설이 통설입니다. 그 다음에 제한 불통일 행사의 이제 거부인데, 명의주주와 실질주주가 다른 경우 등 실제상 필요에 의해서는 필요 외에는 회사에서 거부가 가능합니다. 자, 효과는 각각 유효되면 상계되지가 않습니다. 상계되지 않는다는 건 뭐냐면, 자, 내가 주식을 만 주를 갖고 있는데, 만 주를 갖고 있는데, 자, 육천 표에는 찬성, 사천 표에는 반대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러면 상계를 시켜버리면 이천 표만 찬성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만 주 중에 이천 표만, 이천 표만 의결권을 행사하는 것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천 표만 의결권을 넣어버리게 되면 바, 발행주식 총수에 대해서 굉장히 그 의결의 정족수가 미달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찬성의 육천 표, 반대 사천 표에게 따로따로 넣어줌으로써 결국 투표권은 몇 거다? 만 개를, 만 개를 행사한 것과 동일한 효과가 있다. 이건 뭐냐면 의, 뭐 의결 정족수에 대해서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 상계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이 그런 의미라는 거. 그 다음에 shadow voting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저번에 실질주주 관련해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증권예탁원에 예탁된 주식은 주주가 직접의 통지, 직접 행사 통지가 없는 한 예탁원 행사한다. 자, 증권예탁 결제원에다가 주식이 맡겨져 있습니다. 근데 주주가 주총장에 안, 주총장에 안 가요. 총회 참석을 안 합니다. 그러면 자, 보통결의 같은 경우, 특별결의 같은 경우, 특별결의 같은 경우는 삼분의 이 찬성이고 그 전체 발행주식 삼분의 이 이상이 됩니다. 근데 모든 주주가 회사에 안 나와버리면 주주에 나온 회사가 삼분의 일도 안 된다. 그러면 거기 사람들이 나온 사람이 전부 백 퍼센트 찬성을 해도 삼분의 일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회사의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들이 무관심하기 때문에 그러한 그런 경우에 회사의, 어, 저기 주총이 그 유예되는 거, 어, 그 성립 안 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런 경우는 주, 어, 예탁원은 결정, 예탁 결정을 다 요청을 하게 되면 예탁원은 자, 여기서 기존 주주가 자, 삼분의 일이 안 됩니다. 삼분의 안 되는데 사분의 일 수준인데 이때 찬성이 구십, 반대가 십 퍼센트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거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특별결의 할 수가 없습니다. 삼 삼분의 일, 삼분의 일도 안 되는데 그 중에서 찬성이 구십 퍼센트면 삼분의 일도 더 안 되는 거죠. 그런 경우에 회사가 증권예탁 결제원이 자, 여기가 자기가 십만 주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십만 주를 구십 대 십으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십만 주 중에 구만 주는 찬성으로, 십만 주는, 어, 저기, 만 주는, 구만 주는, 십만 주 중에 구만 주는 찬성으로, 만 주는 반대로 이렇게 나눠주면 십만 주의 의결권이 행사되는 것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그때 이런 경우는 이 삼분의 일의 요건을 만족시킬 수가 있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 그런 경우에 이 하나의 그 shadow voting이라는 것은 그림자. 자, 원래 투표에서 찬성과 반대가 이렇게 나눠졌으면 그에 맞게끔 이만큼의, 어, 증권예탁 결정을 갖고 있는 주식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 그래서 전체적으로 의사 정족수 또는, 어, 의결 정족수의 요건이 맞추어지도록 하는 거. 이러한 것을 shadow voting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회사가, 회사가 주주들을 막 모아가지고 설명을 해서 찬성을 이끌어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쉽게 니들 나오기 싫어? 나오지 마. 주주들한테 아예 적극적으로 막 통지서도 안 보내고 막 적극적으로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왜? 증권예탁 결정원에 연락하면 거기서 찬성을 하기 때문이죠. 쉽게 얘기해서 막말로 일대 주주가 십 퍼센트를 가지고 주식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소수주주입니다. 주, 주, 어, 소집통지를 적극적으로 안 해요. 그래서 참석한 사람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럼 여기서 찬성 십 퍼센트, 이 퍼센트 반대했을 때 이 shadow voting 제도를 이용하게 되면 여기다 요건을 보여주면 삼분의 일이면, 삼분의 일이면 얼마죠? 삼십사 퍼센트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삼십사 퍼센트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아예 성립이 안 되는데, 어, 증권예탁 결정에서 shadow voting을 행사해가지고 비율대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가지고 예컨대 이십 퍼센트, 즉 이십 퍼센트, 여기는 몇 퍼센트일까요? 어, 사 퍼센트죠. 사 퍼센트 반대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총 몇 프로입니까? 십이, 십이에다가 이십사. 그렇기 때문에 삼십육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런 경우는 찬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 일대주주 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일대주주는 자기 마음대로 회사를, 어, 좌지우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주주들한테 기존에 있는 주주들 막 모아가지고 설명해서 찬성표를 얻으려고 하지 않고 편하게, 어, 증권예탁결제원한테 그냥 요청을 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폐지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의사, 의사, 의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결의가